요즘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들이 로또 줍줍이니 슈퍼 청약들이니 하는 말일텐데요. 늘 나만 모르고 있는 것 같고 남들은 그걸 어떻게 알고 신청하는지, 그리고 운이 좋아 당첨돼서 어떻게 그렇게 많은 시세 차익을 가져가는지 궁금했던 분들은 오늘 영상을 3~4분 정도만 가볍게 시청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서 전국 무순위 줍줍 정보를 어디서 찾아내는지 알려드릴 텐데요. 저희는 총 서너 가지 경로를 통해 정보를 확인하고 그 중에서도 이슈가 되거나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현장들 위주로 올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10분 정도만 투자하면 어렵지 않게 누구나 낱낱이 알아낼 수 있고요. 나는 하루에 10분의 시간도 없다, 손품 파는 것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거의 매일매일 새로 올라오는 줍줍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가장 먼저 보는 정보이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한국부동산원에서 운영하는 청약홈 홈페이지입니다. 네이버에서 청약홈을 검색하시고 바로 접속을 하면 이렇게 서브 메뉴들이 보이는데요. 이 중에서 청약 일정 및 통계를 클릭하시고 청약 캘린더를 보시면 매달 나오는 신규 분양 현장 및 무순위 아파트들이 나옵니다. 물론 민간임대나 오피스텔 등도 보이기는 하지만 오늘은 아파트 위주로만 보겠습니다. 특별 공급부터 1순위, 2순위 등이 색깔별로 지정되어 있어서 보기 편하고요. 우리가 주로 보는 것은 취소 후 재공급이나 임의공급 등 이른바 줍줍 현장들일 텐데요. 이런 곳들을 잘만 찾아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나온 사후 무순위 물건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특히 회색과 검은색으로 표기되는 현장들에서 로또 줍줍이나 똘똘한 한 채가 보일 확률이 높은데요. 얼마 전 이슈가 되었던 DMC 한강자이나 성남 산성역 푸르지오, 그리고 DMC 삼정 그린코아 등등도 보이네요. 여기서 상세 페이지를 누르시면 분양가나 청약 일정, 해당 단지의 홈페이지뿐만 아니라 모집 주체와 연락처까지 다 보이고요. 더 디테일한 사항들이 궁금하시면 우측에 있는 모집 공고 파일을 다운받아 하나하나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민간 분양보다는 공공 성격이 강한 현장들을 찾아볼 텐데요. 네이버에서 마이홈 포털을 검색한 후 일반과 청년 신혼부부 중 선택하여 접속합니다. 임대와 분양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으며 상세 검색이나 지역 검색 등 디테일하게 찾아볼 수도 있으니 이를 활용하시면 되며, 역시나 청약홈처럼 해당 단지를 클릭하여 상세 내용과 모집 공고까지 모두 열람할 수 있는데요. 민간보다는 공공 성격이 강한 사이트라서 비교적 저렴한 가격의 현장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만 대부분이 LH 포함 정부에서 주체가 되어 분양하는 곳들이라서 아무래도 호불호는 있지 않나 생각되고요. 이제 세 번째로 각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곳들인데요. 예를 들어 나는 서울 쪽에 관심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서울주택도시공사를 검색하여 접속하시면 됩니다. 물론 인천이나 경기도도 뒤에 도시공사를 붙이면 어렵지 않게 해당 지자체 공사 홈페이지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접속하고 나서 소식이나 모집 공고를 클릭하면 역시나 디테일하게 검색하여 내게 맞는 현장을 찾을 수 있으며 관심 있는 지역에서 나온 모집 공고도 다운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도 이렇게 대략 세 가지 정보들을 취합하여 괜찮겠다 싶은 현장들 위주로 올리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번엔 이런 줍줍 아파트들 경쟁률이 어땠는지도 궁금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청약홈에 접속하여 지나간 모집 공고를 검색하면 이 역시 어렵지 않게 분석할 수 있는데요. 가장 최근에 이슈가 됐던 반포 메이플자이를 보겠습니다. 특공부터 1순위 경쟁률이 나오는데요. 역시나 로또 분양으로 불렸던 만큼 엄청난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이런 어마무시한 경쟁을 뚫고 당첨되시는 분들은 정말 능력자 중에 능력자이며 3대가 덕을 쌓았던 사람들이 아닐까 합니다. 참고로 가끔씩 네이버 부동산 뉴스를 보기도 하는데요. 워낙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 내가 가장 관심 있는 키워드인 무순위 줍줍으로 검색해봅니다. 하루에도 수만 개가 쏟아져 나오니 가급적 가장 최근 순으로 열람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런 과정 자체가 너무나 귀찮다 싶고 하루에 10분 투자도 싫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는 부동산 초보라서 뭐가 좋은 거고 도대체 어떤 게 똘똘한 무순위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복잡할 거 없이 그냥 유튜브에서 저희 채널 미분양 줍줍TV를 검색하신 후 돈 될 만한 정보가 없나 찾아보시고 그중 마음에 드는 현장들이 있다고 생각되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왕이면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수시로 올라오는 무순위 줍줍이나 로또 청약, 수도권 미분양 할인 아파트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